제 앞에 있는 죄인 동진이 형을 용서해 주세요. 저번 주쯤에 자다가 꿈 꿨거든?
어.
근데 거기 형 나왔어, 꿈에서. 이거 내가 이거 말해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생각나서 얘기하는 건데, 아니 형이 이제 막 내 꿈에 나와서 막 피 흘리고 막 피 흘리고 막 총에 맞고 피 흘리고 막 죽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.
내가?
너무 안 좋은 거야. 느낌이 이게 쎄하잖아 사람이.
어차피 꿈은 반대야.
어?
꿈은 반대야 어차피.
아?
내가 잘 되려나 보다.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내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한테 전화를 드려서 이런 이런 꿈을 꿨다.
어.
죽진 않았는데 거의 죽을 뻔하더라. 내가 근데 죽기 전에 깼다 이러니까 그게 좋진 않은 거래요. 그 사람을 뭐 교회 데리고 오던지. 근데 형 교회는 안 갈 거 아니야 나랑. 그럼 차라리 그냥 기도라도 좀 해주라 해서.
아, 뭔 소리야 그게.
아니 진짜로 너무 불안. 이거 내가 불안한 거야.
아, 아 뭐가 불안해.
일로 와봐. 기도 한번 해줄게 진짜.
아, 이제 안 해, 나.
아 와봐. 기도해주면 또 잘 될 수도 있대.
어?
형이 잘 될 수도 있대.
내가?
나도 기도 잘 못해. 근데 내가 불안해서 그러는 거야.
아, 그런 걸 왜 해? 나 이상하네, 나 진짜. 씨.
아니 형이 죽을 뻔했다니까. 그냥 내가 그냥 기도하면 형 그냥 듣고 있으면 되지.
어떻게 하면 돼?
내가 만약에 뭘 물어보면 묻는 말에 답하고. 그냥 눈 감고 그냥 이렇게 기도해주면 돼.
눈 감아야 돼?
손은 모아야지 형 이렇게. 이게 뭐야?
어떻게 하면 몰라.
아 그러니까 이게 편하게 있어. 하나님 아버지, 저는 지금 동진이 형네 와 있습니다. 제 앞에 있는 죄인 동진이 형을 용서해 주세요. 정말 나쁜 사람이지만, 정말 나쁜 사람이지만 나쁜 길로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. 하나님 아버지, 죄인은 자기가 뭘 잘못한지도 모르고.
아, 뭔데?
왜 무서워?
아니, 뭘 죄인이야, 내가.
어?
뭔 죄인이야.
아, 사람은 다 죄인이야 일단 기본적으로.
아니, 난 내가 뭘 잘못했는데.
다 사람은 다 원래 죄를 갖고 태어나. 기도 끊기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다시.
죄인이 기도를 끊었습니다. 아, 왜 웃냐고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. 아, 뭔 죄인이야, 근데.
다 죄인이라고 사람은.
기분 나쁘다. 아, 난 잘못한 게 없어.
완벽한 사람이 어딨어.
아, 난 잘못한 게 없어. 아, 완벽하진 않지만 잘못한 건 없어, 내가.
형 죄 지은 적 있어 없어 살면서? 단 한 번도 없어?
없어, 없어. 없어.
단 한 번도?
한 번은 있는데 없어.
그래, 죄인이지.
죄인을 몇 번을 얘기하는 거야?
당신은 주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합니까?
아니요.
아 진짜.
왜?
죄 진 적 있다며요.
이거 인정하면 뭐가 되는데?
잘 될 수 있다는 목사님.
또 이상한 거 아니야? <laughs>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아,
당신은 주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합니까?
인정합니다.
정말 인정합니까?
예.
주님, 죄인이 인정을 했습니다. 자기는 죄인이라고. 비록 지은 죄가 많습니다. 항상 이상한 생각, 아주 음흉한 생각으로 가득하고 더러운 상상이 그득그득한 이 동진이 형을 하나님 아버지 제발 용서해 주세요. 가득가득 맨날 맨날 합니다.
뭐야 그게? 내가 언제 그랬어? 나 그런 아니 그런 거 아니야.
길 가는 모르는 여자를 쳐다보고
잠깐 봤습니다.
당신은 음흉한 생각을 했다는 거 인정합니까?
잠깐만 봤습니다.
더러운 상상을 맨날 그득그득한 건 인정합니까?
더럽진 않았습니다. 오랫동안 쳐다보지 않았습니다. 잠깐 봤습니다. 눈이 갔습니다. 저절로 갔습니다. 눈을 피했습니다. 앞으로 안 그러겠습니다.
주님, 죄인이 죄를 고백했습니다. 자꾸 동진이 형이 기도를 끊는데 이거는 동진이 형이 끊는 게 아니라 마귀가 끊고 있다고 생각. 아, 왜 자꾸 웃냐고.
아, 이거 뭐 마귀야 마귀는 진짜 적당히 해.
아니, 동진이 형이 물론 음흉하고 24시간 이상한 상상에 빠져있지만 앞으로는 그런 상상을 안 하도록 도와주세요. 당신은 이상한 상상을 했다는 걸 인정합니까?
예, 인정합니다.
앞으로 안 할 것입니까? 주님,
조금 할 것 같습니다. 네, 도와주세요. 안 해볼게요.
동진이 형 잘 되게 도와주세요.
예.
그럼 아멘 해야지.
응.
동진이 형 앞으로 잘 되게 주님이 동진이 형 앞길을 보살펴 주시고 도와주세요.
아네.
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예.
아멘.
아멘.
형 뭐해? 어? 뭐해?
야.
뭘 검색하는 거야? 그거 왜 검색해? 어?
어?
<laughs> 안 믿는다며. 꿈에
아니야?
꿈은 안 꿨는데 형 잘 되라고 기도한 거 맞잖아 사실.
잘 되게 해주세요, 유튜브.
그래 이거 보고 있는 미래의 형 구독자도 있잖아.
아, 그치.
인사 한번 해줘. 귀엽게. 하나, 좀 귀엽게요. 귀엽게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